오늘은 제 친구와 제 친구 동생과 함께 같이 빡종타 일을 해보려고 합니다. 로블기는 또 오랜만이어가지고 일단은 이거를 깨는 걸 목표로 가볼게요. 음, 어머! 저 이거 많이 떨어져요, 되게. 다시 할게요. 제 최대가 저기 높은 되게 회색이란 말이에요. 음, 일단 그것까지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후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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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잇. 그럼 빨간색에서 돌아올게요. 잠시. 자, 예! 제가 빨간색을 통과해서 이제 왔습니다. 자, 빨리 가볼게요. 잠시만요. 으아!